오늘은 피오토라는 파스타집에 왔습니다. 여기가 뭔가 파스타 좀 맛있게 하는 것 같아서 인스타그램에서 발견을 했는데 예약을 하고 왔어요. 피오토라는 파스타집에 왔습니다. 이곳은 예약제이고요. 캐치테이블을 통해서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 피오토는 파스타를 자가면 제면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가시죠.
이것도 면 저희가 조금 더 두껍게 제면했어요. 식기 전에 드시면 되세요.
음, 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어, 여기도 바나나 케이크 판다. 이 집은 크럼블을 얹었네. 빵 구경 시간.
나왔다. 냄새 좋네.
아, 갤러리가 가고 싶었는데 문을 닫았어요. 뭔가 엄청 예쁠 것 같은데. 아, 이 동네 자주 안 오는데 아쉽네. 어쩔 수 없지. 자, 이렇게라도 감상을. 잡혀라. 아직 책이 좀 뭔가 제 눈을 사로잡아서 구매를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뒤뜰로 오면 이런 공간이 있어요. 그리고 이런 호수? 아니, 연못 같은 게 있어요. 이렇게 세 가지 책을 샀고요. 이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저녁 먹는 곳.
음, 아이고, 뭐 많이 먹.
제 이름이 호두라 그랬었어요. 호두야?
네. 네, 나안 파스타고요. 까르보나라
엄청 매콤하네.
스테이크고요. 수비드로 이제
됐죠?
진돗개랑 그리고 리트 골든이요.
맞죠? 일등.
아, 그래서 작구나.
네.
귀여워.
지금 한 살이에요.
한 살. 라떼.
이쁘다.
뭐 다 뜯어놨네.
아이고. 주세요.
답답하겠다.
아이고. 아이고, 여기가 엄청 높구나, 생각보다. 아이고. 안녕. 스시 오마카세를 먹으러 와봤는데 여기는 나오스시라는 데고 중동역 쪽에 있는 곳이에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밥을 다 먹고 해리단길에 왔습니다. 우리가 갈 커피숍은 바로바로 여기. 사람이 엄청 많으시요.
와, 나와 있는데.